안녕하세요. 구팡후기입니다. 상품 후기가 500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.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보기에 남겨둘게요. 정말 실속 있는 냉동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집안 냉동 공간이 부족하거나 다양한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 저도 기존 냉장고에 냉동 공간이 부족해서 고민하던 중 이 제품을 알게 되어 바로 구입했는데 정말 삶의 질이 확 올라갔어요. 우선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해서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저는 화이트 색상을 선택했는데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만족스럽더라고요. 크기도 적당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넉넉한 164리터의 수납 공간을 자랑해요. 6개의 칸으로 나뉘어 있어 고기, 해산물, 채소, 간편식 등 종류별로 깔끔하게 분류해서 보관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. 성능 면에서도 정말 놀랐어요. 강력한 컴프레셔 덕분에 냉동 속도가 빠르고 온도 조절도 자유로워 32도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. 초기에는 최고 강도로 설정했다가 하루 정도 지난 후 중간 온도로 조정했더니 성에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. 투명 서랍 덕분에 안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고 음식의 신선도도 오래 유지돼요. 설치 과정도 매우 간편했어요. 쿠팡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고 설치 기사님께서 친절하게 위치를 잡아주신 덕분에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. 기존에 있던 냉동고도 무료로 수거해 주셔서 너무 편리했답니다. 설치 후 몇 일 사용해 본 결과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. 다만 냉동고 문을 열 때 본체가 약간 딸려오는 경우가 있었지만 바닥에 고정 패드를 부착하니 금방 해결됐어요. 냉동 음식은 처음부터 얼려서 넣어야 성에가 덜 생긴다는 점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공간 활용도와 냉동 성능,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가성비 최고 제품이에요. 특히 주부님들이나 식재료 보관이 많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저는 이미 가족들에게도 추천해서 두 번째 구매를 고려 중이에요. 고민 중이시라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선택하세요. 구팡후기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